내가 원했던 국산 신차나 수입 신차를 어렵지 않게 리스로 운영을 하시는 분들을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분들의 처음 생각은 내가 만기 때까지 잘 운용을 하다가 반납을 하거나 인수를 하거나 아니면 재약정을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상담을 하다 보면 생각 외로 중도 해지를 하거나 리스 승계 요청을 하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수백에서 수천만 원의 페널티가 있는데도 말이죠. 그리고 이렇게 중도에 해지를 하거나 승계 요청을 하시는 분들은 재미나게도 몇 가지의 공통점이 있다는 사실을 상담을 하면서 느낄 수 있었는데 말이죠. 이런 분들에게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좋은 중고차 거래소 씨유카티비의 정준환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내가 좀 자산이 있고 현금 유동성이 있다 그러면 현금으로 사는 것이 가장 쌀 겁니다. 그리고 일부 부분은 저리의 이자를 통해서 할부를 하거나 대출을 해서 차를 살 수도 있을 거고요. 법인 사업자나 개인 사업자, 주행이 많은 영업사원 같은 경우에는 리스나 렌트를 통해서 차량을 인수해서 타는 방법도 비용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인데요. 그런데 최근에서는 일반 개인도 개인 사업자들도 심지어는 법인들까지 정말로 약정한 기간을 채우지 못하고 차량을 중도에 해지하거나 승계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은데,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다는 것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어떠한 특징이 있을까요? 그 첫 번째는 리스는 너무 쉽게 차를 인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장점이자 나중에는 오히려 단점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리스 견적 한번 받아보셨습니까? 적게는 수천만 원, 많게는 일억 넘는 차량들도 재산증빙이나 소득증빙이나 신용상의 문제가 없으면 프리랜서라도 어렵지 않게 초기 선수금이나 보증금 전혀 없이 잔존가치 사십오 퍼센트 이렇게 해서 매달 적게는 뭐 칠팔십만 원, 많게는 백몇십만 원으로 일억 넘는 차를 약정 후에 일주일 만에 인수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인수를 하는 것이 뭐가 문제겠습니까? 처음에는 잘 운영할 것 같아도 사람 일이 그렇지 않으니까요. 내 수입이 꾸준하게 잘 들어오고 내 경제적인 능력이 잘 유지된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사람 일이 그렇지 않거든요. 제가 첫 번째로 뽑는 것이 바로 너무 쉽게 차량을 인수할 수 있다. 두 번째, 월 나가는 비용을 너무 쉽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리스로 수천만 원짜리 그리고 일억이 넘는 차들을 육십 개월 이렇게 보면 적게는 수십만 원, 많게는 백몇십만 원인데 내가 뭐 한 달에 한 삼사백 버는 것 같아, 사오백 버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해서 술도 좀 아껴 먹고 다른 데 지출을 좀 줄이고 내가 원했던 차를 좀 사고 잘 타고 다니면 좀 근사할 것 같아 하고서 한 달 계산을 해서 인수를 하지만 막상 유지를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아십니다. 실제로 내는 가격의 두 배 이상의 유지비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동차세, 보험료, 기름값, 그 외 기타 유지 비용들이 그만큼이 들어간다는 거죠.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리스 이런 차를 운용을 해야 되겠다 생각할 때는 장사가 잘 될 때거든요. 그런데 사람 일이 그렇지 않습니다. 장사나 사업이거나 잘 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못 될 때도 있습니다. 장사가 좀 잘 안 되는 상황이 뭐 한두 달이면 괜찮기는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내가 매달 내는 적게는 몇십만 원, 많게는 백몇십, 유지비까지 합치면 이삼백 이렇게 들어가는 비용이 정말 크게 다가오는 거죠. 그러면 내가 페널티를 물고라도 이 차를 정리하고 싶은 거죠. 대다수의 개인 사업자 사장님들이 바로 이러한 이유입니다. 잘 될 때 신청하고 잘 안 될 때 정말로 힘들어지면 리스를 정리를 하고 싶어 한다는 사안입니다. 세 번째로 많은 개인 사업자나 소규모 법인의 사장님들이 오판하고 있는 게 뭐냐면 신차 영업사원의 이빨림일 수도 있거든요. 어떤 거냐? 비용 처리를 하면 됩니다, 사장님. 그러면 원래 비용 처리를 한 달에 팔십만 원, 뭐 일 년이면 천여만 원 정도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매달 내는 돈에 일정 비용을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비용으로 다 처리를 하면 오히려 현금이나 할부보다 싸게 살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바로 그 오판이 리스를 어렵지 않게 인수를 하게 되고, 그리고 나중에 중도를 해지하고 승계 요청을 하게 되는 이유 중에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할부를 한다 하더라도 자산으로 잡고 그리고 감가상각 처리하고 비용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전혀 문제 없습니다. 꼭 왜 리스만 뭐 비용 처리하라는 법이 있습니까? 할부야 중도에 해지해서 약정 요율이 이 점 오 퍼센트나 일 퍼센트 아니면 기간이 지나면 없을 수도 있는 페널티를 내면 되지만, 리스 같은 경우에는 반납을 하려면 실제 내야 되는 돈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페널티를 요구를 받거나 중도 해지를 한더라도 남아있는 미회수 원금 십 퍼센트, 승계를 한다 하더라도 승계 수수료까지 내줘야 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훨씬 손해를 보게 되는데, 비용 처리하면 돼, 이것으로 어렵지 않게 되겠구나 생각을 하고서 차량 약정을 하는데 실제로는 그 금액이 많지도 않고 할부와 비교해서도 이득이 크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막상 처리를 해보면 돈이 안 돼요. 물론 대규모로 법인을 해서 여러 대를 운용을 하거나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 매입 근거가 좀 약할 때는 도움이 됩니다만은, 개인 사업자 중에서 어 내가 요거 비용 처리를 해서 내가 좀 이득을 볼까 하는 정도의 사이즈는 안 하는 것이 낫다. 지금 이 동영상을 보면서 내가 비용 처리 때문에 이 차를 좀 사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은 아예 생각 자체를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네 번째 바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리스는 할부와 동일하지 않나? 이자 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다수라는 겁니다. 리스 상품의 특징을 전혀 모른다는 얘기예요. 리스는 소유가 아니라 소비입니다. 즉, 할부는 차를 사는 돈을 빌려주는 것이고 리스는 차를 빌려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느냐? 할부 자체는 이자를 받으면 끝나지만 리스는 이자뿐만 아니라 차량 상태가 문제가 있거나 차량의 상품성이 떨어질 경우에도 페널티를 지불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은 누가 책임을 져야 되느냐? 리스를 약정한 바로 여러분이 책임을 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부는 순수하게 차량이 감가상각만을 본인이 책임지고 이자 부분만을 책임지면 되지만, 리스는 감가상각과 이자와 플러스 리스사가 그걸 재처리할 때 수수료나 상품화 비용, 각종 처리 비용까지도 모두 리스 약정자가 책임을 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듣기만 해더라도 누군가 더 돈을 내야 되는지 아시겠죠? 이걸 모르고 처음에 먹기 좋다고 약정을 하는 것이고, 이것을 가르쳐주지 않은 채 영업사원들은 인센티브를 먹기 위해서 쉽게 여러분들에게 권유를 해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일, 이, 삼, 사를 너무 쉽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떠한 결론을 내느냐면, 내가 원하는 차를 할부로 뽑으려 했더니 적어도 선수금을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내야 되고 목돈이 있어야 되고, 플러스 매달 내는 돈이 국산 신차 같은 경우는 사십만 원, 수입차 같은 경우는 적어도 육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가 들어가는 걸로 보니 목돈도 안 내고 내는 비용도 팔십에서 뭐 한 백 몇십만 원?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이자도 비슷하다고 하니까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얘기냐? 할부 상품은 우리가 뻔히 알고 있어요. 차량 금액이 얼마, 이율이 얼마, 그래서 몇 개월로 나눠보니까 총 원금이 얼마, 이자가 얼마, 선수금이 얼마, 이렇게 딱 나와요. 그런데 리스는 너무나도 복잡해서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리스 상품을 월 얼마씩을 내는데 보증금이 얼마, 선수금이 얼마, 잔존가치가 얼마, 미회수 원금이 얼마, 규손금이 얼마, 페널티가 얼마, 이 용어 자체도 생소하고 그 안에 이율이 복잡하게 믹스를 해놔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내 신용이면 적어도 오 퍼센트대 육 퍼센트대 할부를 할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거를 보면 개인 사업자나 법인 같은 경우 십몇 프로씩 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왜 그러냐면 비용 처리할 수 있고 선수금이나 보증금이 없다는 것 때문에 이렇게 잘 괜찮게 보여지게끔 하고 뒤에서는 복잡하게 구조를 만들어 놓은 것을 여러분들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계약서에다 사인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다섯 가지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내 드림카가 결국은 남들이 비웃는 카푸어가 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쉽게 생각하고 안일하게 넘어갔던, 내가 생각하기에 멋지게 드림카만 타고 다니면서 소위 말해서 젊은 분들 같은 경우 폼 좀 신나게 내고, 내고 다니고 오빠 차 뽑았다 어서 나와, 맞나요? 이것처럼 오빠 차 찾을 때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많은 분들이 중도에 해지를 하고, 어떤 분들은 목돈이 없어요. 중도에 완전 어찌 할 바를 모르고 눈물을 머금고 백몇십만 원씩 진짜 카푸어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혹시라도 리스를 생각하시고 계신 분이라면 다시 한번 이 다섯 가지 사항에 본인을 좀 비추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사항에 한 가지라도 본인이 매칭이 된다면 저는 과감하게 말씀드립니다. 리스 하지 마세요. 그리고 리스를 하시려고 한다면 아까 이야기를 한 대로 잘 쓰실 수 있는 분, 비용 처리 명확히 하고 영업적으로 여러 대의 차가 필요하거나 본인 앞으로 차량 명의를 할 수 없을 경우나 해야 되지 않을 경우에만을 제외하고는 비용 처리, 차가 쉽게 나오고 금방 소유할 수 있다는 이유만으로는 절대 리스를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꼭 이렇게 행동하고 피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많습니다. 절대 그러지 않기를 바라고, 제가 더 이상 그런 상담을 하루에 한두 건 이상을 받지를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 중도 해지 리스 승계하면서 피눈물 흘리는 사람이 있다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리스를 신차로 리스를 중도에 해지하거나 리스 승계를 원할 때 언제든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씨유카밴드로 언제든지 오셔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꼭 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중고차 거래소 씨유카티비의 정진환이었습니다.